소백산맥과 노령산맥의 줄기가 만나는 전라북도 진안군. 호남정맥의 출발지인 진안은 예로부터 이곳이 진정돼야 세상이 평안하다 하여 붙은 이름이다. 한국의 명승 제십이 호인 마이산은 해발 육백칠십삼 미터의 암마이봉과 해발 육백육십칠 미터의 순마이봉으로 이루어져 있다.
제 뒤에 하늘을 향해 묘하고 힘있게 서 있는 두 개의 봉우리가 있는데 이것이 마이산입니다. 신증 동국 여지승람에 보면은 이 산 이름을 용출봉이라고도 했는데 동쪽에 있는 산을 아버지, 서쪽에 있는 산을 어머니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또 신라시대 때에는 이 산을 서다산이라고 불렀다고 하죠. 그렇다면 오늘날 이 산을 마이산이라고 부르게 된 데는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아들인 태종 이방원이 이곳에 하늘에 제를 올리려고 내려왔다가 이 산의 모양을 보고 말의 귀를 닮았다라고 하는 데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마이산을 찾는 사람들이 제일 처음 만나는 곳이자 가장 먼저 들르는 곳이 이곳 탑사다. 이곳엔 팔십여 개의 돌탑들이 빼곡하게 들어서 있다. 마이산이 자연이 만든 신비라면 이곳에 들어선 탑은 인간의 의지와 열정이 만들어낸 신비다. 높이 쌓아 올린 돌탑은 위태로워 보이지만 모진 비바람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돌과 돌이 서로를 의지하며 자연의 사계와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이다. 이곳의 탑 축조자는 이갑용 처사다. 지금으로부터 백여 년 전 처음 탑을 쌓기 시작했다는 이갑용 처사.
전북 임실에서 출생한 그는 신의 계시를 받고 스물다섯에 홀로 이곳에 들어와 탑을 쌓기 시작했고 아흔여덟 가지 탑을 쌓았다고 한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전라북도 진안 마이산 앞 탑사에 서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에 걸쳐서 이가병 처사라는 분으로부터 이 탑사는 건립이 되었는데, 이 이가병 처사는 조선 왕조 효령대군의 손이기도 합니다. 이 이가병 처사는 부분적으로나마 하늘의 계시를 받고 장래에 있어질 예언적 의미를 담은 예언서, 곧 신서를 삼십 권이나 썼다고 하지요. 그러나 지금 삼십 권의 신서가 내려오고 있지만은 그 내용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더욱더 신기한 것은 이 이가병 처사는 부적을 하나 남겼는데, 그 부적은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성서의 요한 묵시록, 즉 계시록이라고 하는 맨 마지막 부분에 등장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모양과도 너무나 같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이가병 처사는 과연 이 신서 삼십 권과 이 부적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이가병 처사가 말하고 싶었던, 또 알리고 싶었던 그 때를 만나서 신서와 부적에 담긴 그 내용을 알 때가 온 것은 아닐까요?
은수사에는 이성계의 조선건국설이 전해진다. 조선 창업의 천명지라 여겼던 사찰 은수사. 절 이름도 태조가 수도할 때 이곳의 물이 은같이 맑다 하여 즐겨 마셨다는 데서 유래한다.
이 마이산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게 하고 있을까요? 그 비밀은 이 은수사에 있습니다. 이 은수사 중에서도 이 제 뒤에 있는 태극전 안에 그 비밀이 있습니다. 이 태극전 안에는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가 천신으로부터 새로운 나라를 세우라는 금척을 받는 몽금척도가 있습니다. 또 이 벽에는 일월 오봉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 일월 오봉도에는 과연 어떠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그리고 이 일월 오봉도는 완성된 그림일까요? 아니면은 미완성된 그림일까요?
천신으로부터 금척을 받은 태조 이성계의 모습이다. 예로부터 왕은 하늘에서 낸다는 말이 있다. 조선을 개국한 태조 이성계 또한 부패한 한 시대를 청산하고 새로운 한 시대를 열기 위해 하늘이 허락한 왕은 아니었을까. 조선의 왕이 가는 곳마다 늘 함께한 일월 오봉도. 이곳 은수사에도 일월 오봉도가 있다.
이 일월 오봉도에는 다음과 같은 사상이 깃들여져 있습니다. 그것은 곧 삼재 사상이라고 하는 천지인 사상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일월 오봉도는 한 폭의 그림이지만은 이 그림 안에는 세 등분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입니다. 삼재 사상, 곧 천지인 사상입니다. 곧 삼재, 즉 일월이 있고 오봉이 있고 월랑이 있음으로 해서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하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즉 하늘의 이치를 깨닫고 하늘의 뜻을 깨달은 한 사람이 인의예지신이라는 도를 통해서 만물을 축복하라는 그 뜻인 것입니다. 왕이 그 앞에 섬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일월 오악도의 이 그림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삼재 사상이라고 했고 천지인 사상이라고 말했듯이 우주의 조화를 완결짓는 진정한 왕이 서는 그 순간 이 그림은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일월 오악도의 그림은 이 순간엔 완성이 된 그림일까요? 아직까지 미완성된 그림일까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땅에 지금 진정한 왕, 삼재를 관통하고 우주의 조화를 완성시키는 한 왕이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나타났다면 이 그림은 완성된 것이 아닐까요? 과연 이성계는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왕이 되려고 했을까요? 도탄에 빠진 나라와 백성을 구하고 태평 천하를 이루기 위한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공의와 공도가 살아있는 그러한 나라 말입니다. 결국 이성계는 하늘이 허락한 왕이었습니다. 이성계의 간절한 염원이 하늘에 닿아서일까? 결국 해가 일찍 뜨는 나라 곧 조선을 건국했고 백성을 구했던 것입니다.
마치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듯 잔잔한 수면 위로 마이산의 두 봉우리가 비친다. 과거의 마이산과 현재의 마이산이 말을 건네는 것만 같다. 새 시대를 열어갈 주인공들이여, 이곳 마이산에 한번 올라와 보라. 전주와 익산, 그리고 진안 마이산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눈이 닿고 발이 닿는 그곳엔 왕의 도시다운 고즈넉함과 아름다움이 자리한다. 이성계가 조선개국의 꿈을 품고 올랐던 전주 오목대와 그의 어진을 모신 경기전. 끝까지 고려를 지키고 싶어 우국 충정의 마음으로 남고 산성에 올라 우국시를 지어 부른 포은 정몽주. 백제 무왕의 이야기가 서린 익산 미륵사지부터 태조 이성계가 금척을 받았다는 마이산에 이르기까지 전라북도는 그야말로 왕의 향기가 느껴지는 곳이다.